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이십구일 뉴스 해설해주는 남자 뉴해남입니다. 오늘도 뉴스 해설하겠습니다. 암호화폐 루나 테라 폭락 사태의 핵심 인물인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가 오랜 법적 공방 끝에 미국에서 재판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미국 사법 당국이 그에 대한 강력한 처벌 의지를 보인 결과로 해석됩니다. 이번 사건은 암호화폐 시장의 투명성과 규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부각시켰습니다. 투자자들은 높은 수익률에만 집중하기보다 투자 대상의 신뢰성과 법적 안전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무안국제공항에서 백팔십일 명이 탑승한 제주항공 여객기가 착륙 중 활주로 외벽에 충돌하여 화재가 발생하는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백칠십구 명의 사망자가 확인되었으며 사고 원인으로는 버드 스트라이크로 인한 랜딩 기어 불발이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는 공항 주변 환경관리와 항공안전 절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특히 철새 도래지 인근 공항의 운영에 대한 재검토와 안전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무안국제공항 참사의 희생자분들에 대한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지금까지 뉴스 해설해주는 남자 뉴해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뉴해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